화이팅! 기아! 기아! 1번 타자 류지혁 선수에게 박수 박수! 아, 잘 맞은 타구. 네, 좋습니다. 괜찮아요. 우리 류지혁 선수 다음 타석에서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2번 타자 이구수 김선빈.
아웃이 되더라도 격려의 박수를 따뜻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
3번 타자 우익수 나성범.
자, 우리 공격할 때는 자리에서 일어나서 우리 그라운드에서 열심히 뛰는 선수들과 함께 뛰는 마음으로 응원 부탁드립니다. 네, 여기 또 그늘도 졌잖아. 예. 일어나서 함께 합시다. 자, 우리 나성범 선수에게 자연스럽게 일어나면서 박수와 함성을 부탁드립니다. 누구? 박수를 치면서 한 번 더. 자, 다 같이 오른손을 높이 들고
타이거즈 나성범 안타 안타 날려라 날려라. 타이거즈 나성범 안타. 타이거즈 나성범 홈런 홈런 날려라 날려라. 타이거즈 나성범 홈런.
점점점점점 우리의 목소리로 점점점점점. 자, 파울 타구 조심하시고요. 다 같이 3, 2 풀 카운트입니다. 우리 차례 승리의 기운을 오늘도 모아봅시다. 다 같이 양손 높이. 아이. 라이 라이. 와우, 나성범.
4번 타자 1루수 황대인.
다시 머리 위로 박수. 자, 기선제압 한번 갑시다. 안타를 홈런을 날려라. 다음 타석에.